지난주에 살폈던 다니엘 같은 경우는 10대 후반에 유다가 무너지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지 않습니까? 그때 어떤 정책을 폈다 그랬죠? 뭐 아무나 어중이를 끌고 온 것이 아니라 똑똑한 사람들. 그래서 다니엘은 1차 때에 끌려왔으니까 똑똑한 사람이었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똑똑했지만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면 그 어떤 문제도 풀 수가 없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로 환상 가운데 꿈을 꾸게 되어지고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몽하게 되어지고 왕궁에 들어가는 이런 축복이 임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어쨌든 다니엘은 1차 포로 때에, 그런데 이제 이 오늘 에스겔 같은 경우는 언제 끌려왔냐면요, 1차, 2차, 3차가 있는데 2차 포로 때에 끌려왔다. 그때 에스겔의 나이가 몇 살이냐면요, 25세. 25세에 끌려왔는데요. 이제 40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째 해, 25살에 끌려왔는데 이제 25년이 지난 거예요. 여러분, 에스겔은 제사장 가문입니다. 그러면 제사장 가문이기 때문에 얼마든 제사장으로서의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예배 드릴 곳이 없잖아요. 나라가 망해버렸는데. 그러니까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다. 그 25년 동안 이제 무직. 지금 에스겔의 나이가 25년이 지났기 때문에 나이가 50대. 나이 50이잖아요. 25살에 끌려왔고 25년이 지났으니까 50대. 여러분 50 그러면 어떻습니까? 보통 결혼하고, 그죠? 결혼하고 아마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도 직장 생활하면서도 아마 꽤 좀 승진도 많이 하고 어느 정도의 위치 자리까지도 잡을 수 있는 그런 나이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뭐 자기 자신의 이름으로 부동산도 하나 또 가지고 있고 그런 나이대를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보면. 그런데 지금 에스겔 24장 거기 보면 여러분 사랑하는 아내를 또 사별해버려요. 여러분 사람의 3대 불행 가운데 중년 상처, 그죠? 나이 여러분 이제 중년이 되어지면 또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남편과 함께 그렇게 인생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중년 상처. 근데 지금 에스겔은 50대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내를 지금 사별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막 벌어지는 거예요. 또 거기다가 희망마저도 사라져버려요. 그 희망이 뭔 줄 아십니까? 언젠가는 예루살렘에 돌아가리라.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불타버리고 무너졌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어지죠. 삶의 근간이 흔들리는 그런 상황. 우리가 볼 때는 절망적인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에스겔은 희망을 선포하고 있더라. 그런 말씀이죠. 분명 절망인데 나라가 망해버리고 25년이 지났지만 회복될 기미는 전혀 없고 중년 상처, 예루살렘 성전은 불타버리고 완전히 회파되어지고 절망 아닙니까? 절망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에스겔은 희망을 선포하고 있더라, 그 말씀이죠. 그러면서 아까 전에 제일 마지막 새 예루살렘에 대한 비전을 말하면서 그게 보니까 중요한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호와 샴마. 비록 지금은 바빌론 포로의 상황이고 나라가 망한 그런 상황이지만, 희망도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이곳에도 누가 계신다고요? 여호와 샴마. God is there. 하나님 이곳에도 계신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어느 곳이든 하나님의 계신 장소로 만들어 버리자 라는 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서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 36장 34절 35절 말씀이죠. 여기 보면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세상에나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찬송가 432장에 보면 후렴이죠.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여러분, 풍랑 상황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죠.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Jesus is there. 하나님 풍랑 가운데서도 계시니까 그 풍랑도 두렵지 않다라는 거죠. 비록 지금 모든 것이 절망적인 그런 상황이다 할지라도, 비록 지금 있는 곳이 바벨론이라 할지라도, 예루살렘이 아니라 고향이 아니라 바벨론이라 할지라도 이곳에 하나님 함께 하신다면 얼마든지 능히 이길 수 있다, 그 말씀이겠죠. 하나님이 계신다는 장소의 인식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광야 시대 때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여정일 때는 항상 그들이 뭘 지었냐면요, 성막 중심으로, 맞죠? 성막 중심으로. 또 성막도 보면 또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고, 또 지성소 안에 또 하나님의 언약궤. 그러면서 어쨌든 광야 여정일 때는 이 성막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 그러면서 늘 성막 중심으로 인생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이제 성전에 있을 때는 그들의 인식이 뭐냐면요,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 계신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니엘 같은 경우도 하루에 두 번입니까 세 번입니까 정시기도 시간에 전에 하던 대로 방향도 예루살렘 성이 있는 그쪽을 바라보고 늘 기도하더라. 그렇게 하는 그 이유가 뭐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계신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 샴마, 이 뜻이 뭐라고요 여러분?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 바벨론에도 계신다, 그 말씀이죠. 바벨론. 그래서 오늘 이 34절, 35절은 생각만 해도, 상상만 해도 너무 기분 좋아요. 비록 지금은 황폐한 상황이고, 비록 지금은 적막한 그런 상황이다 할지라도 이곳에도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 일하시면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 일어날 수 있고 놀라운 승리를 경험할 수 있다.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그리고 35절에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볼 때는 황폐해요. 그런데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여러분, 황폐하면 다 떠나가 버리잖아요. 그런데 이건 다시금 재건이 되었으니까 그곳에 주민이 있고, 이걸 뭐라 그랬습니까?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교회에서는 부흥, 그죠? 이걸 우리 사업장에서는 막 고객들이 막 몰려오는, 소위 말하는 대박을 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더라, 그 말씀이겠죠. 그러니까 비록 우리가 바벨론과 같은 그런 상황이다 할지라도 지금 에스겔이 여러분 나이 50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내게 있는 이 에스겔의 상황, 우리 이사야 40장 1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앞에 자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봅니다. 시작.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째 해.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째 해. 즉 에스겔 같은 상황이에요. 25살에 끌려왔는데 25년이 지난 거예요. 지금 나이가 50대. 그런데 지금도 아직까지 희망도 소망이라고는 전혀 없는 그런 상황. 그리고 24장 18절 보실까요? 내가 아침에 백성에게 말하였더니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으므로 아침에 내가 받은 명령대로 행하매. 저녁에 그래서 약간 중년 상처 그러지 않습니까? 인간의 3대 불행 중에 중년에 아내와 사별하고 남편과 사별하는 게 이게 큰 상처죠. 근데 지금 에스겔은 그런 상처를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으므로 그 정도가 아니죠. 예루살렘 성도 무너져 버렸다, 그 말씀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런 상황이지만 에스겔은 희망을 선포하면서 그곳을 여호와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하나님 계신 장소로 만들어 버렸다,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아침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여러분 뻔한 것을 완전 깨버리고 여러분 그곳을 하나님이 계신 장소로 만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뻔한 것 깨버리세요. 힘드니까 난 못 살겠다. 어려우니까 막 삶을 포기해버리고 막 우울한 모드가 아니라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그곳에서 뭐 한다고 여러분? 상황을 막 바꿔버릴 수 있는, 왜냐하면 하나님 계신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사야 시편 57편 7절 8절에 이렇게 지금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그리고 8절을 보니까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어디서 이런 찬양을 노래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아둘람 굴이에요. 아둘람 굴. 여러분 그 아둘람 굴에 누가 모였습니까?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 그런 자들을 바라보면 다윗 입장에서 낙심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그 아둘람 굴에서 내 마음이 확정되어 싸우니 어떤 확정이겠습니까? 에스겔 말씀과 같이 비록 지금의 상황이 바빌론의 상황이다 할지라도 여호와 샴마, 하나님께서 이곳에 함께 하신다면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겠죠. 여기에 대한 확신. 아둘람 굴에서도 그 뻔한 것을 깨버리고 하나님 계신 장소로 만들었다, 그 말씀이죠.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했다 그랬죠. 그럴 때에 보통 여러분 사람이 만약에 감옥에 갇힌다. 그 뻔한 것은 뭐겠습니까? 내가 누구 때문에, 아휴, 내가 그때 내가 들키지만 않았더라면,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억울해서 내가 못 살겠네. 내가 나가면 막 보복하리라. 그 뻔한 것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다른 핑계를 얼마 댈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막 지금의 신세를 막 원망하면서 한탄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낼 수도 있겠죠. 그런데 바울과 실라 여러분, 그 뻔한 것을 깨버리는 거예요. 비록 지금은 빌립보 감옥의 상황, 칙칙한 상황, 어둠의 상황이지만, 절망적인 그런 상황이지만 우리는 아시잖아요. 그곳에서 뭐 했다고요? 찬송과 기도, 뻔한 것을 깨버리잖아요. 저는 뻔한 것을 깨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 감옥에서도 뻔한 것을 깨버리니까 그곳이 하나님이 계신 장소가 이제 돼요. 하나님 계신 장소로 만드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막 감옥문이 열려지고 막 간수와 그 가정이 막 구원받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더라. 이 아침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여호와 삼마를 우리가 인식해서, 아, 이곳에도 하나님 계신다. 어떤 경우에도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 계신 장소로 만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 우리 36장, 우리 앞에 우리 읽지 않았지만 우리 26절 한번 보실까요? 26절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사야 전체가, 에스겔 전체가 48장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약간의 좀 신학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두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하나는 뭐냐면요, 이가봇. 그럼 들어보시죠. 이가봇. 이가봇이 뭐냐면요, 하나님 떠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 1장부터 32장까지는 한마디로 말하면 이가봇. 하나님 떠나버리니까 예루살렘이 함락하고 바벨론 포로가 되어지고 온갖 징계로 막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에스겔 1장부터 32장까지. 자, 그런데 33장부터 48장까지는 이제 이가봇의 반대겠죠. 이가봇은 하나님 영광이 떠나버렸다. 그 말이라 그러면 그 반대가 뭐겠습니까? 쉐키나. 하나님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에스겔 36장 아닙니까? 경작할 땅이라. 비록 지금은 황폐하고 주민도 없고 한 그런 상황이지만 이곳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노래하면 놀라운 부흥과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 그러면서 희망을 선포하고 있더라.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36장부터 48장까지는 이 히브리의 중요한 단어 쉐키나. 저는 이 아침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이런 쉐키나의 축복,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 영광이 임하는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막 주 영광 찬란해 이런 쉐키나의 축복과 응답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진정한 회복과 쉐키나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요, 두 번째 메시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봅니다. 시작. 여호와 삼마를 의지해야 합니다. 아멘. 여호와 삼마를 의지해야 돼요. 오늘 여기 보니까 새 영을, 기존의 영도 있다 그 말이겠죠. 새 마음. 여기 보니까 너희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제 농사 짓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뭐냐면요, 쟁기질이죠. 맞죠? 쟁기질. 갈아엎어버렸대요. 이 내 육신 이 모습 가지고는 여러분 안 된다는 거죠. 지금 내 생각, 내 마인드 가지고는 여러분 안 된다는 거죠. 완전 갈아엎어버렸대요. 새 영을, 새 영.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여호와 삼마를 의지해야 된다. 진정한 회복을 위해서는 여호와 삼마를 의지해야 된다. 그래서 이 어떤 변화를 우리 경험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먼저 우리 지성의 변화겠죠. 지성. 아무리 똑똑해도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인생의 공회전이 일어나요. 인생의 공회전. RPM만 잔뜩 일어나요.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인생의 공회전. 특히 뭐 지하 주차장 같은 데서 차 시동 켜놓고, 요즘 차들은 그렇게 오랫동안 킬 것도 없거든요. 그런데 막 매연 나오는데 차 시동을, 디젤 차를 막 그렇게 시동을 켜놓고 있으면 이 막 거름 나고 냄새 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요즘 차들은 늘 잘 나옵니다. 그냥 시동 걸고 바로 나가면 되는데 막 그런 차들 가끔씩 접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막 거름 나고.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전진도 안 되어지고 RPM만 올라가고. 우리에게 그럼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주여, 나의 이 지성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감정도 마찬가지죠. 감정, 조울증, 요즘 보면 조울증, 조현병, 막 분노 조절 장애, 뭐 감정 조율 안 되어져 가지고 얼마나 이 기복이 심한지. 지난주에는 참 비도, 이번 주 비도 많이 왔죠. 비도 많이 오다 보니까 그래도 참 좋은 게 그 지난주는 울산 낮 기온이 36도, 얼마나 더운지, 집에 있는데도 얼마나 더운지.
진짜 더웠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 주간은 아파트 문 다 닫고 선선하니 아이고 좋다 좋다. 왜냐면 이 비가 오가다 보니까 물론 습도도 있지만 밤 온도가 여러분 뭐 25도, 그리고 낮 기온도 최고 온도가 28도, 30도가 안 넘어가는 거예요. 아, 얼마나 좋은지. 계속 이랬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다음 주 일주일 일기 예보를 보니까 그냥 32도, 33도 그래요. 여러분, 지구라는 곳은 그래요. 우리가 지구는 물로 덮여 있다 보니까 낮과 밤의 온도차가 별로 없어요. 지금 낮 기온은 제가 33도로 그랬잖아요. 다음 주, 이제 다음 주 33도, 최고 높은 기온 33, 32도, 그럼 낮 기온도 25도, 근데 25도, 35도, 뭐 30, 그러니까 10도가 차이가 안 나요. 감정 기복이 별로 없는 거죠. 근데 한번 제가 예를 드리지 않습니까? 저 달은 낮은 영하 130도, 밤은 영상 130도, 낮과 밤의 온도차가 200도가 넘는 거죠. 막. 그러니 뭐 사람이 살 수도 없겠죠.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요, 반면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우리의 감정을 다스려 주시면 이런 조현병, 이런 분노 조절 장애, 뭐 그 외에 뭐 다른 것들, 그런 감정 조율이 잘 되어진다. 그 말씀이겠죠. 언제? 여호와 삼마를 우리가 의지하며. 또 이게 보니까 여호와 삼마를 의지해야 합니다. 여러분, 의지라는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기대는 거잖아요. 맞죠? 기대는 것. 구주 예수 의지함이, 내가 예수님께 기대면, 힘들잖아요. 힘들지만 어렵지만 내가 예수님께 기대면 그곳이 어디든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비록 풍랑의 상황이지만 내가 예수님께 기대면, 예수님을 의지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풍랑아 잠잠하라. 예수님이 계시니까 그 풍랑도 잠잠하게 되어지더라. 그 말씀이겠죠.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여호와 삼마를 여러분 인식하시고 의지해서 어느 곳이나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를 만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